뭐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사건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잖아요. 그 뒤에 접수된 절도 사건, 강도 사건 선고 안 했을까요? 그래서 선입선출의 원칙이라는 건 같은 사건이 왔을 때는 먼저 접수된 게 먼저 하는 게 맞겠죠. 예를 들어서 손님이 들어왔는데 둘 다 짜장 시켰으면은 먼저 들어온 손님께 먼저 나오는 게 맞아요. 근데 먼저 들어온 손- 손님이 양장피 이런 요리 시키고 뒤에 분이 짜장 시켰으면 뒤에 분이 먼저 나오죠. 그러니까 결국은 변론 종결된 걸 기준으로 하는 게 맞아요. 심리가 먼저 끝났으면 그거에 대한 선고가 먼저 나는 게 맞고, 한덕수 총리에 대한 사건은 진작에 결심이 됐었기 때문에 지금 먼저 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선입선출? 사건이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윤 대통령에 대해서 신속하게 한 것도 맞고 문형배 대행이 위법 소지가 있는 정도로 몰아붙였던 것도 맞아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접수 먼저 됐으니까 먼저 해라 라는 건 맞지 않습니다. 지금 헌재는 제가 보기에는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하는 거는 맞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다시 또 그걸 걸고 넘어져서 이십오 일에 해라라는 거는 그냥 우격다짐으로 결론 내라라는 건데, 국가적인 혼란 얘기하시는 건 너무 무책임하죠. 혼란을 누가 만들었나요? 민주당이 만들었고, 그리고 혼란을 막기 위해서는 정확한 판단이 나와야 돼요. 하늘이 무너져도 정의를 세우라 그러잖아요. 정의로운 판결이 나왔을 때 혼란을 빨리 수습할 수 있는 거지 무조건 우격다짐으로 빨리 선고만 하라 그러면은 그 선고 때문에 다시 또 혼란이 커집니다. 미국 같은 경우에는 드레드 스콧 판결이라는 흑인의 인권을 부정한 판결로 인해서 남북전쟁이 벌어졌어요. 그러니까 판결은 정확하게 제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.